숟가락, 지붕, 그리고 시옷.
지붕?
지붕 모양이었어.
아니 다 읽어주지 말고 숟가락이랑 번개랑 강아지랑 용광로 순서대로.
숟가락 그 다음에 뭐라고?
아 됐어 언니 내가 알아서 했어. 그 다음. <laughs>
야 이거 강상 같은 팀 되면 우리 1시간 30분 동안 욕먹는다.
아니 나 왜 들어오자마자 그런 재수없는 소리 듣고 시작해야 돼? <laughs> 아 진짜 부정 존나 타네 진짜.
아니.
강상 되면은 우리 뜨는 게 방송 끄고 팔로우 보면 막 몇천 명 빠져있고. <laughs>
아니 진짜 진짜 그럴 거야. 이게 사람이 너무 멍청하면 진짜 죽이고 싶거든.
무서운 게 쌍베님이랑 진짜 같은 팀 되면은 방송이고 뭐고 난 진짜 싸울 것 같아서 무서운데.
방식은요 일단 90분 동안 speedrun이고 90분 동안 어떤 팀이 제일 먼저 많이 나아간 팀이
제발.
자 참고로 상금은 100만 원인데 이거 100만 원을 그냥 드리는 게 아니라 각 방에 구독권 100장씩 뿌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뽑는 거는 완전 초랜덤인데 제 방송 혹시 잠깐 봐주시겠습니까?
뭐야 이거?
뭐라 하는데 뭐라 하는지
뭐라 하는 거야?
안 들려.
자 여러분 첫 번째로 게임하는 사람이고 두 번째로 뽑힌 사람이 매뉴얼 하는 사람입니다.
아니 체험하시잖아.
아시겠죠? 저 이거 뽑도록 하겠습니다.
와.
제가 최첨단 시스템.
와, 최첨단 시스템 이름이라. <laughs>
자, 첫 번째 주장 없이 한 거를 여러분들 알려주시면서
소풍왔니는 매뉴얼 하면 안 되겠다.
이분이
아 티뭉이랑 같은 팀 된 사람 되게 좋아.
이분이 매뉴얼.
아 내가 푸는 거야?
아 제발.
강소연.
아 밸런스 좋네.
매뉴얼 강소연이야 매뉴얼
아, 매뉴얼이야? 아 게임하는 사람이 아니라?
자 여러분들 다들 자기 팀 보셨나요?
네. 저 우리 팀 누군지 까먹었어요.
아니,
다시 말.
이걸 왜 기억을?
우리 팀 누구예요?
나 아니야?
아 오케이.
이거를 지금 수가 있나?
언니 다
이거를
머릿속에 폭탄이나 해제하세요. 죄송한데. 방금 말했잖아요.
티뭉 안녕?
언니. 언니 진짜.
나 매뉴얼이라 그랬나?
맞아. 언니가 설명해야 돼 나한테. 그래 솔직히 내가 설명하는 건 무조건 캐리할 수 있거든. 근데 이거 언니가 설명하는 거니까 나 이거 솔직히 그냥 포기. <laughs>
왜? 아직 해보지도 않았잖아.
아니 해보지 않았. 이거 언니 그럼 나 믿어도 되는 거지?
네가 이해시키면은 가능하긴 해.
전략 회의를 좀 하자. 그러니까 그런 방법으로 가야 될 거거든. 일단 그거 매뉴얼 펴봐봐 언니.
알았어. 링크 좀.
링크를 달라고?
그럼 나는 게임 화면을 못 보는 거지? 아예 매뉴얼만 보는 거지?
언니는 보면 안 돼. 그거 반칙이야.
응, 알았어.
됐어? 버튼 이거 파란색 이거 색깔마다 다 써있는 거 보이지? 파란색에 뭐 중지라고 써있으면 만약에 1번부터 6번이 다 언니가 물어봤는데 내가 해당이 아니래. 그러면은 나보고 버튼을 꾹 누르라고 해. 그럼 누르고 있는 버튼 놓기 이거 밑에 있잖아.
응.
나한테 지금 버튼 옆에 막대가 쓸 거야. 거기 색깔 뜰 거란 말이지. 내가 그 색깔 말해주면은 언니가 그 색깔에 관한 설명을 읽어주면 돼. 그 다음에 이거 그림 봐봐.
언니 이거 신호를 정하자. 지금 보면은 딱 가슴 한쪽 같이 생긴 거 있지?
어.
가슴 한쪽이 지금 C로 돼 있는 게 있고 C 좌우 반전한 게 있어. 보여?
어.
그런 거 잘 구분해서 말해주고 그 다음에 스마일의 메롱 이거 딱 보이지?
아, 오케이.
뭐 이런 거.
이거 내가 오케이. 나 이거 나 나름 있거든? 너 심슨, 호머 심슨 같이 생긴 거라고 말하면 알아?
어? 아니 저 눈 두 개 C 뒤집어진 거?
<laughs> C 뒤집어진 거.
내가 심슨이라고 그럼 설명하면 되는 거지?
심슨?
그리고 이거 어려운 게 그 첫 번째 줄에 밑에서 두 번째 거 가슴 위에 있는 거 봐봐. 이거 강아지 옆모습이야. 알겠지?
어떤 거?
그 첫 번째 줄에 밑에서 두 번째 거.
첫 번째 줄에서
밑에서 두 번째. <laughs> 뭐 보고 있는 거야 언니?
<laughs> 밑에서
<laughs> 첫 번째 줄에서 밑에서 두 번째. 매뉴얼 보고 있어 언니?
보고 있어. 뭐가 강아지 옆모습이라는지 나 하나도 모르겠어.
아 그냥 H 필기체래 저게.
아, 이게 강아지 옆모습이야?
근데 <laughs> 아 근데 강아지 옆모습을 언니가 잘못 이해했대.
너 상상 진짜 풍부하다.
첫 번째 줄 보여?
어.
숟가락 같이 생긴 걸로 시작하는 거?
어.
제일 밑에 뭐야? 가슴 한쪽이지?
제일 밑에 그거 위에 H.
그거 위에 뭐야? 그래 H. 그냥 H라고 하자. 강아지 옆모습이라 하지 말고. 그거 H야.
강아지 옆모습이라 할게. 내가 강아지 옆모습이라 할게.
<laughs> 내가 알려줘야 돼 언니. 내가 푸는 거잖아.
그리고 그 위에 있는 거는 뭐라고 할까?
내려가봐. 삼각형 뒤집어진 거 뭐 이런 걸로 했었는데.
용광로 같이 생겼으니까 용광로 할래? <laughs> 아, 용광로.
용광로, 용광로 하고 언니 지금 이게 문제가 아니야. 더 어려운 것들이 많이 있단 말이야.
뭐라고?
여기 밑에 내려가봐. 메모리에 대하여 1분 남았어. 메모리에 대하여, 메모리에 대하여 여기 가봐. 거기 지금 디스플레이 숫자 큰 거 있고 밑에 4개 있잖아. 이거 우리가 써가면서 해야 돼. 메모장 켜고 무조건.
응. 오케이, 알겠음.
안 그러면 잊어버린단 말이야. 이거 단계가 5개란 말이지. 5번 바뀐다는 거야. 아 근데 이거 시간 없는데 그냥 운명에 맡기자 언니.
알았어.
나 구독권 100장 포기할게.
그럴까? 알았어. <laughs>
<laughs> 그래서 사주는 거야 직접?
내가 나중에 맛있는 거 챙겨줄게. 그래도 나 열심히 할 거야, 진짜. 나 근데 나는 솔직히 열심히 할 거야, 진짜로.
<laughs> 알겠어. 나도 열심히 할 거야.
어?
나도 최선을 다할게. 나 이거 해봤으니까 그냥 내가 언니가 개똑같이 설명을 또 최대한 알아둬 볼게.
난 근데 게임 센스는 좋아. 근데 됐어. 나 무스보어 몰라.
그거는 근데 알아도 어려워. 나 해봤는데 적응하는데 시간이 걸리거든?
아, 그리고 티뭉아, 내가 이거를 얘기 안 했는데 나 영어 몰라.
응.
미안해.
자, 내가 알면 돼. 괜찮아.
그래, 알았어.
내가 캐리할게.
부분 네가 나 읽어줄게 그러면.
지금 우리 시작해야 돼, 이제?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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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해야지.
시작하자. 시작.
나 진짜 잘 읽을게.
이거 해도 사이 나빠지지 말자.
어?
사이 나빠지지 말자. 언니 일단 파란색 버튼이 있고 중지라고 써있어.
그건 나중에 생각. 오케이.
박대가 링이 뛰었던 티뭉을 이렇게나 주적으로 보이게
파란색 버튼이 있고 중지라고 써있다고? 응.
아까 버튼 봤지, 우리?
하는 강소연 대체.
나 버튼 봤어.
설명에 뭐라 써있어?
파란색 버튼에 중지라고 써여있다.
거기에 파란색 버튼에 대한 설명이 있을 거야.
그러면은 버튼을 꾹 누르고 있으세요. 그리고 누르고 있는 버튼을 놓기 항목에 참고하세요. 꾹 누르고 있어야 돼. 그리고 파란색 막대 그 타이머 숫자 중 아무 자리에 4가 나타나는 순간 놔야 돼.
누르면 파란색 막대 나왔어. 파란색 막대 설명 뭐야? 지금 서 있는데? 됐어, 언니. 그 다음?
나이스!
우리 잘하고 있어. 야, 우리 잘하고 있어, 언니.
야, 빨리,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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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언니, 그 다음, 우리 아까 봤던 그 문자들 있지?
다음.
그 용광로 나오는 거. 지금 용광로 있고, 아, 이거 첫 번째 줄이야, 언니.
고.
나 기억해. 이거 첫 번째 줄 숟가락, 번개, 강아지, 용광로 다 있지 않았어?
첫 번째 줄에 숟가락.
강아지 옆모습이랑 용광로랑 번개 다 있지 않았어?
있지! 있지!
그래! 언니, 지금 그거거든? 그 위에서부터 순서대로 읽어줘. 숟가락, 있어, 숟가락.
숟가락, 지붕, 그리고 시옷.
지붕?
지붕 모양이었어.
아니, 다 읽어주지 말고, 숟가락이랑 번개랑 강아지랑 용광로 순서대로.
아! 숟가락, 그 다음에 뭐라고?
번개 모양 몇 번째야? 강아지랑 용광로보다 앞에 있어? 그러면은 이거 아닌가? 아, 씨, 틀렸다.
아, 잠깐만, 미안해.
번개, 용광로. 아, 됐어, 됐어. 언니, 내가 알아서 했어. 그 다음. <laughs>
<laughs> 좋아?
미로, 그다음 미로 찾기 하는 건데, 그거 이제 언니가, 미로 찾기, 그거 언니가 이제 나한테 설명해줘야 돼.
나이스? 미로 찾기, 미로에 대하여. 동그라미 표시들의 위치가 일치하는 미로를 찾으세요.
메모장이라도 써라.
지금 하얀색 네모가 출발점이야. 그거에 대한 설명 써있어?
아니,
재미를
아,
그렇게 안 나오는데?
모아두면
괜찮아. 없어도 돼.
응.
태극김이지만 이.
그러면은 내가 출발점을 삼각형으로 돼야 되는 거 알려줘야 되거든? 동그라미 위치를 알려줄게. 동그라미 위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첫 번째 줄에서 다섯 번째. 가로 첫 번째 줄에서 다섯 번째.
저기 시계로 얘기해. 시계로 얘기해. 시계. 몇 시 방향에 있어, 동그라미가.
아니, 그렇게, 아니야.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1열에 다섯 번째. 지금 동그라미 모양 그려져 있는, 찾았어.
찾았어, 찾았어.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5열에 세 번째 있는.
찾았어, 찾았어.
자, 이제 알려줘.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하라고?
출발점에서 어떻게 삼각형으로 가야 되는지 그걸 알려줘야 돼.
네가 삼각형이 어디 있는데?
출발점이 하얀색 삼각형이
아, 여기 있는 거야? 이거 삼각형이 너야?
삼각형으로 가야 돼. 하얀색 네모가 출발점인데 출발점이 마지막 줄에 다섯 번째야. 해보자.
앞으로.
어디 앞으로? <laughs> 오른쪽이야, 왼쪽이야, 위에 아래야?
나 위.
위로 몇 칸?
너 어디 있는데?
<laughs> 마지막 줄 다섯 번째.
아, 마지막 줄에서 다섯 번째. 1, 2, 3, 4, 5.
나 말했어, 말했어.
아, 오케이. 오른쪽 한 칸. 위로 한 칸.
망했다.
왼쪽 한 칸.
<laughs> 끝났어 언니, 끝났어 언니.
너 죽었어? 미안해.
다시 하는 건 처음부터. 하얀색 버튼의 중지, 하얀색 버튼의 중지.
하얀색 버튼에 중지. 오케이, 알겠음. 중지라고 안 써있는데. 야, 그냥 꾹 눌러봐. 어떻게 써?
안 써있어?
써있어.
그러면 아니야. 막대를 보자.
예, 카운트다운 타이머 숫자 중 아무 자리에나 5가 나타나는 순서대로 놓습니다.
막대 노란색이야. 오케이, 오케이. 조금 기다릴게. 옷 나올 때까지. 6, 5. 됐어. 왜? 어쩌나? 아니, 왜? 일단 됐어. 그 다음에 와이어 하자.
응?
와이어가 근데 지금 가로로 돼 있는 와이어 있거든?
아. 와이어 줄 몇 갠데?
3개.
오케이. 그 붉은 와이어가 있어, 없어?
있어. 하나 있어.
오케이. 그러면은 다른 와이어는 무슨 색깔이야?
파란색 2개 있어. 그게 끝이야.
파란색 둘 이상이면 마지막 파란 와이어를 잘라야 돼!
빨간색 하나, 됐어, 됐어, 언니. 그 다음.
예!
디스플레이, 아까 메모장 켜, 언니, 메모장. 큰 숫자가 4이고 2413이야. 디스플레이에 4야, 숫자가.
4야, 4야? 아, 오케이. 1단계 4이면은 네 번째 위치의 버튼을 누릅니다. 네 번째 위치 숫자 뭐였어?
3. 오케이, 그 다음.
오케이.
디스플레이 숫자가 3이고 314이야. 디스플레이 숫자만 보면 돼, 언니는.
3이면은
2단계로 넘어가서 봐야 돼. 2단계 3.
첫 번째 위치의 버튼을 누릅니다.
오케이.
됐어? 그 다음?
첫 번째 위치 버튼 뭐였어?
3이었어. 그냥 내가 기억할게, 언니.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디스플레이 말해.
2.
2.
그 다음에 3, 2, 1, 4.
그럼 1단계에서 눌렀던 버튼과 같은 숫자가 쓰여있는 버튼 눌러야 돼. 3 눌러야 되나봐.
그러면 3이겠네. 오케이. 맞아, 맞아. 언니 똑똑해. 언니 왜 이렇게 똑똑해.
Yes!
그 다음.
뭐야, 디스플레이.
야, 2, 2, 3, 1, 4.
2야? 그러면은 첫 번째 위치에 버튼을 눌러야 돼!
오케이! 됐어. 마지막이야, 언니.
오케이! 숫자.
3이고 2, 4, 1, 3.
3이야? 3이야? 3이면 4단계에서 눌렀던 버튼과 같은 숫자!
2지? 우리 첫 번째 눌렀지, 방금?
나?
맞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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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과 됐어, 됐어, 됐어. <laughs> 아니, 내가 적는다고 하고 깜빡했네, 방금. <laughs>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이제.
<laughs>
<laughs> 자, 이번 2단계 했고. 됐어, 됐어.
예!
언니, 이거 우리 잘할 수 있어.
살았어?
문자가 두 개 있거든. 언니, 이거부터 하자. 강아지 옆모습, 별, 그리고 뒤집어진 C 가슴, 그 다음에 뒤집어진 물음표 있어.
강아지 다시.
강아지, 가슴, 별, 물음표.
오케이, 찾았어.
뒤집어진 거.
오케이, 찾았어.
찾았어? 그거. 순서대로 위에서부터.
자, 그러니까 자, 그 뭐, 그러니까 뭐 있다고?
강아지, 별, <laughs> 가슴, 물음표.
강아지 별. 그러면은 가슴 별 강아지 물음표다.
가슴, 별, 강아지, 물음표.
가슴 별 강아지 물음표.
됐어, 됐어, 됐어. 그 다음, 이거 하나 더 있어. 용광로, 강아지, 번개, 그 다음에 A. A에 뭐 T 들어가 있는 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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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용광로, 강아지.
그러면은 용광로 강아지 번개 A라고? A 번개 용광로 강아지.
응. A, 번개, 용광로, 강아지. 됐어, 됐어. 와이어 할게.
오케이.
6개 있고, 하얀색, 파란색, 빨간색으로 이루어져 있어.
노란 와이어 없지? 붉은 와이어 있어?
있어. 하나.
하나 있어. 그럼 네 번째 와이어를 잘라야 돼!
한 개 있어. 오케이! 짠다?
어?
맞았어! 그 다음 하나 와이어 하나 더 있어. 이번에는 검은색, 빨간색, 파란색으로 이루어진 6개야, 6개.
여섯 개, 여섯 개? 오케이.
아니, 뒤에도 있네.
노란색 없어?
없어. 노란색 없어.
오케이. 붉은 와이어가 아니, 두 개?
붉은 와이어 2개.
하얀색은?
하얀색 없어.
그럼 이것도 네 번째야!
오케이! 됐어, 됐어. 언니, 이거 문제, 버튼 문제 2개 있어.
오케이, 확인.
버튼 문제. 누름이라고 써져 있는 빨간색 있어.
누름이라고 써져 있는 빨간색이 있다고?
빨간색 설명 읽어봐봐.
누름이라고 써져 있는 빨간색 버튼 없는데?
아, 그러면은 누르고 내가 막대 색깔 알려줄게.
어?
파란색이야.
파란색이야? 아무 숫자 4 난 놓는 순간 내야 돼. 아무 숫자 4.
됐어, 됐어. 그 다음 파란색 폭파라고 써있는 파란색 버튼.
오케이.
파란색 버튼 폭파. 폭파라고 써져 있는 거 아니면은 또 막대로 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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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없어. 그럼 막대 이거 누를게.
어?
막대 노란색이야.
그러면은 5 나타나는 순간 놔야 돼.
됐어. 됐어. 끝났어. 2단계 끝났어. 다음 단계 하자. 우리 너무 잘한다, 그제?
존나 잘해!
<laughs> 언니, 내가 우승까지 데려다 줄게. 언니, 알지?
예!
나 알지? 오케이, 오케이. 가보자, 가보자. 자, 그 다음 우리가 지금 2.2 했지? 2.3 할 차례지?
어?
2.3. 2.3. 잠깐, 잠깐, 잠깐. 다른 사람들한테 흔들리지 말자.
어?
우리만의 길 가자.
어?
응.